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뭐 고텍스 아성을 무너뜨리는 소재는 없지만은, 예, 고텍스와 거의 동급인 소재들 많습니다. 예, 뭐 고텍스라고 얘기 안 하면은 내가 지금 신은 뭐 신발, 예, 착용한 자켓, 예, 착용하고 있는 모자, 뭐 입고 있는 낚시복, 예, 뭐 어느 소재인지 모르는 소재들 상당히 많습니다. 예. 자, 뭐 앞에, 예, 소재, 예, 베스타일 드라이, 예, 베스타일 드라이. 요것도 그냥 똑같아요. 얘는 이제 텍스라고 이제 안 끝냈는데, 뭐 베스타일 텍스, 뭐 얘는 드라이로 이제 끝냈습니다. 보통 이제 무슨 텍스, 무슨 텍스 상당히 많죠. 예. 이제 고텍스 따라하는 느낌이 좀 비슷한 건데, 얘는 베스타일하고, 예, 드라이를 아예 분리시켜 가지고 말 그대로, 예, 예, 방수, 예, 밑에 이제 워터프루프 방수, 그 말 그대로 투습입니다. 방수 투습이 되는, 예, 한혹, 간혹 가다 보면은, 어, 뭐 굳이, 예, 등산화가 아니더라도, 예, 요런 마크 이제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예, 얘도 똑같이 요런 마크 들어갔다 그러면은 뭐 낚시복이든 뭐 기능성 의류든 기본적으로 몇십만 원 갑니다. 이것도 지금. 예, 요거는 묻지마 메이커 같은 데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 얘는 이제 정상적인 뭐 좀 마케팅 좀 했다 하는 브랜드들 뭐 그런 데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붙어 있고요. 뭐 착용해 보시면은 뭐 고텍스인지 얘 고텍스인지 얘인지, 예, 베스타일 드라이인지 뭐 모릅니다. 예, 저도, 저도 몰랐고요. 사실 뭐 저도 몰랐고, 뭐 착용해보고 나서 예, 방수가 된다는 거 뭐 알았고요. 투습이 된다는 걸 아는데 투습 기능 정도까지는 뭐 보통 미세하게 느끼질 못해요. 예, 방수 위주로 보통 많이 가기 때문에. 자, 뭐 지금 트레킹한데 요즘 뭐 그냥 다 그냥 트레킹하러 몰아붙이는 것 같아요, 보면은. 예. 근데 지금 보실 때는 뭐 중등산화 정도급은, 예, 되는 거고요. 뭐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뭐 경등산화, 중등산화, 예, 등산화급으로 분류시킬 수도 있는데 무게가 가볍습니다. 네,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요. 무게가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어, 좀 경등산화급의 이제 좀 그런 무게감, 보통 일반적으로 요즘 등산화도 많이 가벼워지는 추세죠. 예, 가벼워지는 추세인데 얘는 좀 트레킹의 목적을 좀 둔, 예, 아주 가볍습니다. 뭐 미끄럼 방지 같은 건 뭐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예, 미끄럼 방지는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예, 고텍스 소재, 고텍스와 거의 뭐 똑같은 소재. 예. 자, 여기 지금 그대로 제가 뭐 말씀드렸듯이 요렇게 이제 마크 하나 붙었다 그러면은, 예, 지금 얘도 지금 출시가 지금 이십일만 구천 원이죠. 예, 그 고텍스하고 거의 동급 취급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이십일만 구천 원에 올라가 있고, 현재 뭐 판매하는 가격은, 예, 지금 뭐 딱 삼만 이백칠십 원, 예, 삼만 이백칠십 원. 예.
지금 사이즈가 이백육십만 빠졌습니다. 이백오십, 이백육십오, 이백칠십, 이백칠십오. 예, 블랙, 예, 블랙으로 이렇게 남아있고요. 뭐 고어텍스 등산화 같은 경우 간혹 가다가 뭐 오, 육만 원대 이렇게 이월 땡처리로 나오긴 하는데 사라지는 경우도 너무 빨, 빠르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다가 놓친 경우도 너무 많고 하기 때문에 어, 차선책으로, 예, 얘도 지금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많이 남아있는 건 아닙니다. 얘도 지금 또 금방 또 사라지고요. 고어텍스보다는 좀 늦지만은 얘도 지금 사라지는 속력이 늦는데, 트렉스타 모건 치시면 돼요. 트렉스타 모건. 예, 트렉스타 모건 치시고요. 예, 가격이 지금, 예, 할인율이 지금 상당히 높은 시점입니다. 현재가 높은 시점입니다. 낮은 가격으로 이렇게 내리시면은 어, 지금 삼만 이백칠십 원. 이 지마켓에는 현재 이백오십오 사이즈 남아있고요. 바로 아래 삼만 이백칠십 원. 예, 옥션 그대로 클릭하시고요. 어, 고어텍스와 동급이 뭐 방수 투습이 되는, 예, 트레킹화. 여기 이제 뭐 여기 뭐 발목까지 확실하게 뭐 안성맞춤 등산화. 예, 뭐 제목에는 이제 모건 트레킹화. 여기서 그냥 등산화 트레킹화 구분 없습니다. 예, 그냥 내가 등산을 한다 하면은 등산용으로 신으면 되고요. 장거리용으로 이제 뭐 트레킹을 한다 그러면 트레킹용으로 신어도 되기 때문에, 예, 여기는 뭐 트레킹화, 등산화, 예, 다 들어갑니다. 그냥 용도에 맞게끔 착용하시면 돼요. 예, 캠핑, 등산 가시는 분 위주로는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 낚시라든지 이런데 방수 투습이 되는데 유용한 신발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또 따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겁니다. 자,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주말 저녁이죠. 예, 또 한 주 기다리시면 오는데 또 주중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 예, 아마 어제 출조하신 분들은 상당히 조황이 좋았을 것 같은데 저도 개인적으로 조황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어, 뭐 붕어 일곱 마리, 가물치 한 칠자 정도 되는 가물치도 같이 한 마리 올라오고요. 예, 지금 뭐 육식어들, 뭐 장어 시즌도 되었고 모든 시즌이 다 열렸습니다. 예, 자, 또 편안한 한 주 되시고요. 예, 즐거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